안녕하세요, 아로노입니다. 오늘은 제가 토지 하나를 낙찰을 받아서요, 어떤 생각으로 이 토지를 샀고, 그리고 연관돼서 이 자본주의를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짧게 공유를 드릴게요. 일단은 낙찰을 받기까지의 제 어떤 생각이 있었는지를 공유드리면, 제가 이제 평소에 보고 있던 지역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화성시 남양읍인데요. 사실 화성시는 다 좋습니다. 좋은 가격, 자기가 살 수 있는 가격에만 오면은 앞으로 이제 개발 호재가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좋은데, 그 중에서도 제가 남양읍에 관심을 두고 있었던 이유는 평당 가격이 화성시의 다른 지역보다 좀 싸요. 그리고 지도를 보시면요, 동서남북 이렇게 발전돼서 들어오는 지역입니다. 위에는 안산 쪽이 있고, 여기 신안산선도 돌고 이렇죠. 그리고 여기 송산 그린시티가 있고요. 여기는 CJ 부지인데 아직은 여기저기 이제 개발 계획들이 있는데 아직은 확정된 건 없어요. 각종 반도체 기업이나 여러 가지가 있는 화성, 요 매송 비봉이 이제 이쪽에서 다가오고 있고, 화성시청 이 주위 시청 근처로 보통 도시들은 확장하죠. 이렇게 화성시청 근처로 확장을 하고 있고, 이래저래서 점점 만나고 있는 지역이 바로 화성시 남양읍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주기적으로 화성시 남양읍에 대한 토지 괜찮은 게 없는지 계속 봤어요. 네이버 부동산 들어가가지고 토지도 보고, 그리고 경매도 봤죠. 주기적으로 이제 경매 사이트에 접속해가지고 관심 있는 지역의 토지 물건을 계속 보고 있어요. 이 괜찮다는 건 내가 이 지역의 도시계획을 많이 알고 있다, 개발 호재를 많이 알고 있다도 포함되고, 그리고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돈으로 살 수 있다도 포함이 돼요. 이 괜찮다는 의미는. 그래서 괜찮은 토지가 하나 있어가지고 제 기준, 그래서 입찰을 했고요. 단독 낙찰을 받았습니다. 단독 낙찰이었어요. 단독 낙찰. 법원에 가면 보통 9시 반부터 입찰 법원이 열고 11시 5분이 되면 종이 울리고 이제 입찰 문서를 못 내요, 더 이상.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개표를 하는데, 입찰 법원에 많은 분이 계셨어요. 되게 많은 분이 계셨는데 대부분은 아파트 물건에 참여하시더라고요. 어떤 아파트 물건은 무려 46명이나 입찰을 하셨어요. 그래서 법원에는 보통 이렇게 빨리 진행하기 위해서 그런 물건을 먼저 개표를 해서 최고가 매수인을 찾고 이제 보내는데, 제가 느낀 게 이제 토지 참여자는 별로 없더라고요. 대부분이 단독 낙찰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떤 생각이 드느냐면, 지금은 땅을 줍기 되게 좋은 시장이구나. 왜냐면 경쟁률이 낮잖아요. 경쟁률이 낮다 하면 결국 내가 싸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자산은요, 두 개로 나눌 수 있습니다. 두 개. 자산은 두 개로 나눠 있어요. 하나는 시세 차익형이에요. 하나는 수익형이에요.
이게 뭐냐면 시세 차익형은 내가 매수한 가격보다 미래에 더 비싸게 팔 것을 기대하는 자산이에요. 그리고 수익형 자산은요, 주기적으로 매수 가격의 몇 퍼센트, 5%나 이렇게 들어오는 자산을 뜻하죠. 주식에서는 시세 차익형은 성장주예요. 제가 미래의 가치를 보고, 성장주는 대부분 연구개발에 다 돈이 쓰여서 배당은 거의 안 주잖아요. 미래에 더 가치가 커질 것을 기대하고 투자하는 주식 성장주고요. 주식에서 수익형은 배당주가 되겠죠. 배당주. 더 이상 성장은 기대할 수 없지만 주식 보유자들한테 주기적으로 이제 탄탄하게 줄 수 있는 능력이 되는 회사들이 주로 배당을 주고 있죠. 부동산에서는 시세 차익형은요, 전세를 끼고 매수하는 전세 레버리지, 갭투자 여러 가지 용어가 있겠죠. 전세 레버리지 투자는 전세금에 초점을 맞춘 투자고요. 갭 투자는 매수금에 초점을 맞춘 투자예요. 부동산에서 시세 차익형은요, 전세를 끼고 매수한 주거용 부동산이 될 수 있고, 제가 오늘 낙찰받은 땅이 될 수도 있고요. 수익형으로는 상가, 지식산업센터, 빌딩이 될 수 있죠. 그런데 대부분 자산은요, 복합적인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수익형 성격도 있고요, 시세차익형도 있어요. 빌딩도 월 수익이 나오지만 땅 가격이 베이스이기 때문에 땅 가격도 올라요. 그래서 시세차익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시세차익형과 수익형은요, 칼로 정확히 나눌 수는 없어요. 근데 본인이 투자 포트폴리오에 넣기 전에는 적어도 어떠한 성격이 강한 자산인지는 파악을 해야 됩니다. 이게 수익형 자산인지 시세차익형이 강한 자산인지요. 왜냐면 자본주의 사회에서 오래 버티기 위해서는요, 수익형과 시세차익형의 적절한 밸런스 유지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주기적으로 들어오는 돈이 꾸준하고 탄탄하다면요, 우리는 시세차익형 위주로 투자 포트폴리오를 짤 수 있어요. 근데 반면에 주기적으로 들어오는 돈이 불안정하다면, 아예 없거나 불안정하다면 시세차익형보다는 수익형 위주로 투자 포트폴리오를 짜야 하죠. 마치 자전거를 탈 때 중심을 잡는 것과 같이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살아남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화성시 남양읍 토지 80평을 낙찰받았어요. 제 투자 포트폴리오에 토지 80평이 추가된 거죠. 이는 명확하게 시세 차익을 노리고 투자한 물건이에요. 왜냐면 아직은 제가 탄탄한 월급이랑 작년에 매입한 지식산업센터에서 나오는 월 현금 흐름, 그리고 조금의 배당금 등으로 인해서 당장은 제가 수익형 투자를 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기에 지금은 시세 차익형 자산에 투자를 집중하고 있어요. 또 이제 시세 차익형 투자만 하다가 제 현금 흐름으로 버거우면 다시 이제 수익형 자산을 사모으기 시작합니다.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자전거를 타듯이 투자를 하는 거죠. 투자를 함에 있어서요, 수익형과 시세 차익형은 계속 밸런스를 맞춰야 됩니다.
시세차익형 자산은요, 시세차익형, 차후에 비싸게 될 자산을 투자할 때는요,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싸게 샀는가, 두 번째는 나중에 비싸게 팔 수 있는 것인가. 부동산의 경우 이번이야 도시계획 이런 여러 가지 미래 보고서 이런 주식은 미래 보고서 이런 게 있겠지만 이런 걸 다 본다 하더라도 100% 확신을 할 수는 없어요. 어느 정도의 리스크는 있죠. 근데 1번 싸게 사는 건 확신할 수 있어요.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은요, 급매와 경매죠. 수익형 자산에서 보는 거 한 가지 말씀드리면 꾸준하고 지속적으로 현금 흐름이 나오는 자산인가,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 결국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이겁니다. 투자 자산은요, 시세 차익형과 수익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본인이 투자할 때 어떤 자산에 투자하는지 명확히 알아야 돼요. 시세 차익형인지 수익형인지. 시세 차익형 투자의 중요한 점은 싸게 사는 것입니다. 만약에 부동산이라면 싸게 사는 방법 중에 하나가 경매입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에도 좋은 인사이트 있거나 투자에 도움되는 생각이 있으면 이렇게 짧게 영상을 찍어서 공유 드릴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같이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